여러분, 곧 추석이죠? 아, 1년 중 가장 달이 밝고 크다는 추석이 벌써 왔네요. 가족들과 오손도손 이야기 꽃 피우는 참 즐거운 명절입니다. 근데 특히 여러분들 추석에 일할 때가 많아요. 오랜만에 사촌들이랑 만나면 어색해. 너무 어색해요. 그러면 뭐야? 어색하면 서로서로 핸드폰만 보게 돼요. 또 중고등학생들 모이면 대학 어디 갈 거냐고 물어보시고, 대학생이면 연애는 언제 할 거냐고 물어보고, 취준생이면 취업 언제 할 거냐고 물어보고, 직장인이면 결혼 언제 할 거냐고 물어보고, 결혼하면 애 언제 낳냐고 물어보게 되잖아요. 아우, 이거 정말 큰일 나요. 자, 그럴 때는 구나, 구나로 끝내면 돼요. 말을 걸 때 따뜻하게 다가가야 해요. 어허, 우리 손자 대학 가려고 힘들게 노력하는구나. 우리 조카 취업하려고 힘들게 노력하는구나. 우리 동생 부부관계가 좋아 보이는구나. 우리 손주 용돈이 필요하구나. 이렇게 따뜻하게 다가가면 이번 명절도 가족과 함께 편안하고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죠? 이상 종로구청장이 알려주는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는 방법이었습니다. 종로구민 여러분, 보름달처럼 밝고 넉넉한 추석 되시길 바랍니다.